할렐루야. 주의 말씀 대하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오늘은 삶의 지혜 일곱 번째로 보증 서는 것, 또 게으른 것, 교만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실제적인 삶의 지침서라고 이야기했어요. 생활의 지침서, 어떻게 관계를 맺어가고 어떻게 많은 물질들, 시간들, 재능들, 사람들을 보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까라는 것을 오랜 시간 거쳐서 그 선인들의 그런 지혜와 또 특별히 성령께서 주시는 인생의 경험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조언하는 거죠. 한마디로 어떤 삶이 바른 삶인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의 바른 삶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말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또 백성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자녀들에게 우리가 꼭 가르쳐야 될, 내가 먼저 알아야 되고 내가 먼저 교훈을 받고 생활화된 내 교훈, 내 지혜를 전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에 꼭 필요한 돈의 보증, 또 오늘 게으름과 교만과 간음에 대한 경고가 육 장의 내용입니다. 이것들은 잠언에서 여러 곳곳에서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칠 장은 전체가 간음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첫 번째로 보게 될 것은 내용들이 이렇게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길게 보지는 못하고 간단하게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또 기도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먼저 보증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돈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돈이 없으면 정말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돈의 사용, 세상도 돈을 잘 사용해야 되지만 특별히 성도들은 돈의 선한 사용을 잘 해야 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구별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물질에 대한 것은 먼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하였으면 내 입의 말로 네가 얽매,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보증은 수많은 인생들, 가정들을 혼탁하게 만들고 파괴시켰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선한 의도죠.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는 물질의 욕심, 죄가 있게 됨으로써 그 언약이 파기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남의 보증을 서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증 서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특별히 교회 안에서 돈을 빌리고 돈을 빌려주는 것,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서 하게 될 것이지만 시험에 들지 않는 부분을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돈의 보증이나 빌려주는 것을 금하는 것은 여기 육 장만이 아니라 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장 십팔 절, 이십 장 십육 절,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반복적으로 보증 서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것은 냉정한 이웃이 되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경솔한 마음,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그런 부분에서 스스로 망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려운 이웃에게 돈을 빌려주고 담보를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죠. 좋은 선한 일일 수 있어요. 좋은 일인데 문제는 그 사람이 갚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갚는다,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빌려주고 담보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신뢰를 깨버리고 사기치는 일, 그리고 속이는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죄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도망가고 그렇게 하게 되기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내 가정도 지켜지고 상대방도 살리고 라고 하는 것을 전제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사는데, 그 사람이 우리의 돈을 떼어서 사기를 치고 또 갚지 아니할 때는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나도 내 가정이 깨지게 되는, 인생을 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지혜 없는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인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지혜롭게 잘 이겨낼 수 있는 한도 안에서 하라는 것이에요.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어, 제가 안 써놨네요. 어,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와 같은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담보를 서지 말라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말하는데, 성경은 최대한 빨리 그런 결정에서 벗어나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내 담보를 섰으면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이 담보를 섰으면 빨리 그것에 대해서 벗어날 계획을 세우라 그 말이에요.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담보 선 것에 대하여서 찾아가서 그 일에 대하여서 그것을 잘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말라. 십칠 장 십팔 절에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또 이십이 장 이십육 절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고 나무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이십칠 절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갚을 것이 없으면 침상까지 빼앗기고 다 거덜나고 홈리스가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성도로서 어떻게 이 재정에 대해서 어려운 사람에 대하여서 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은 꾸러 온 자들에게 그것을 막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성경의 전체적인 것은 긍휼한 마음을 가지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이 믿음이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나 그 믿음이 나중에 시험이 되고 원수가 되고 원망이 되고 인생을 파탄으로 이끌어간다면 그것은 믿음으로 행한 행위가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이 있어서 손해가 보고 내 가정이 깨어지고 모든 일이 있어도 나는 이겨낼 수 있고 형제의 사랑으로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님은 내게 빌리러 오는 자에게 거절하지, 거절하지 말라고 했고, 그래서 탐욕, 이 말은 탐욕이 사랑을 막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베풀어서 받지 못해도 내 삶에 큰 파산이 없고 또 도와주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것은 내가 마음의 문을 열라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럴 형편이 못 되고 내가 못 받아도 견딜 수 있고 또 원망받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죄짓지 않을 한도 안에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내가 담보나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도네이션하는 그런 마음으로 빌려주는 것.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일정 부분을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어, 이억을 빌리러 왔다, 나에게 빌려달라고 한다. 그럴 때 내가 그 사람에게 그거를 어, 감당하면 나중에 내 삶이 다 무너질 것 같으면 이백만 원이든지 이천만 원이든지 여러분이 내가 이것을 뜯겨도 떼어, 떼어도 내 삶에 원수가 되지 않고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어, 사랑, 이웃사랑으로 그렇게 어, 구제헌금을 했다라고 할 그런 마음에서 여러분이 감당할 부분에서 못 받아도 된다라고. 그래서 갚아도 갚으면 감사하고 못 갚아도 나중에 용서되는 그런 믿음의 분량 안에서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부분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서로를 위해서 나중에 좋습니다. 그래야 돈 때문에 사람을 잃지 않게 돼요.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해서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고민하고 기도해보고 그 사람을 위하여서 갚아주되 그 사람이 만약에 문제가 있어도 내가 시험 들지 않냐고 용서할 수 있는 분량에 그것을 내가 받지 못해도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고 이것에 시험 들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 믿음의 분량에서 내가 하는 것은 지혜로운 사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면서 손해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사랑을 베푸는 것, 그것이 우리가 보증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 성도들 중에 이렇게 한 번씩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가끔 있게 돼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부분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증서지 말라가 지갑을 닫으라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손해볼 정도로 일정 부분에 마음을 쓰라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서 우리의 함께 짊어져 가는 그 부분을 생각하면 서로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 어, 게으르지 말라. 거꾸로 이야기하면 부지런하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게으름은 갈수록 쌓이게 되고 자신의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그래서 점점 무너지게 되고 이 게으름에 또 점점 자신의 그런 무기력증과 사탄의 무질서한 삶이 들어오게 되면 삶이 정말 어, 무질서해지고 아무것도 없어지고 망, 삶을 망치게 됩니다. 우리에게 계획을 세우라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에요. 주님 안에 있으면 비전을 갖게 됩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성경을 읽어도 내가 어디까지 읽겠다, 일 년에 일독을 하겠다, 기도를 해도 내가 한 시간씩 하겠다, 그런 계획들을 세우고 내가 누구에게 만나도 복음을 전하겠다, 내가 가게를 열어도 이 장소가 하나님의 터가 되게 하고 이곳이 내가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들, 그래서 무질서한 것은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질서 있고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무조건 잠오면 자고 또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고 우리는 열심을 품고 계획을 세워서 살아야 될 것을, 그래서 게으르고 그렇게 되면 결국 삶이 무너지게 된다고 그랬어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라고 이야기해요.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지만 그들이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그들이 모두가 다 열심히 자기 키보다도 더 큰 것, 더 무거운 것을 옮겨가면서 그렇게 끊임없이 움직여 나가는 것들을 이 지혜자가 보고서 가만히 있지 말고 여름 겨울이 다가올 것을 준비하면서 어려울 때를 준비하면서 지혜롭게 저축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작은 개미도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여서 어려울 때 그때를 준비하는데 일을 하지 않고 침상에서 그냥 이리 둥글, 둥글고 저리 그렇게 도는 방 안에서만 도는 자들은 세월을 낭비하고 인생을 잃어버린다라고 이야기해요. 구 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나중에는요, 내가 돌아다니고 싶어도 돌아다니지 못해요. 나중에는 창밖에 나가고 싶어도 안에만 있어야 될 때가 곧 다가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가 될 때 하나님 주신 자연과 하나님 주신 사람들, 하나님 주신 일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느 때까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하루가 선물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쪼개서 하나님 일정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생활의 삶의 십일조의 부분도 생각을 해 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주어진 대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라는 그런 마음의 생각들이 있으면 시간을 쪼개서 내가 생활을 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보는 시간, 또 전화하면서 위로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시간이 주님의 것인 것을 그렇게 분명히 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점점 활동이 좁아져 가는 그런 이제 시간들로 다가오게 될 것이에요. 내가 마음대로 띠뛰고 돌아다니지만 나중에는 내가 점점 점점 다른 사람에 의하여서 움직여질 때가 가까이 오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주님 앞에 잘 살아야 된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것 참 중요해요. 근데 새벽 기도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청년회 때 제가 우리 청년들과 같이 새벽 기도하고 새벽에 또 차량도 운행하고 그러면 세 시 몇 분에 일어나가지고 차량 운행하고 다섯, 네 시 반에 그렇게 새벽 기도하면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에 끝나면 어, 그리고 올라가서 또 잠을 자고 <laughs> 아홉 시나 이렇게 일어나게 되니까 그때 어, 같이 그 사찰 집사님 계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 새벽에 기도하고 나서 낮에 아침까지 자고 나면 그것이 무슨 새벽 기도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충격을 <laughs> 많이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혜롭게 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려면 체력적으로도 그렇게 잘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내가 피곤하면 잠을 잘 수밖에 없어요. 잠을 자야 돼요, 때로는. 그런데 내가 건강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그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조금씩 건강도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하면서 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잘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빈궁이 강도같이 내 곤핍이 군사같이 그냥 우리에게 몰려오도록 그렇게 만들면 안 되고, 우리는 주어진 시간 주님 앞에서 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늘 바쁘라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틈만 나면 내가 눕거나 또 틈만 나면 비생산적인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효과가 없는 것, 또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어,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아닌 일에, 그런 일들이 잡다한 일들이죠. 그런 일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신경을 쓰는 것. 요즘 이 시대로 이야기한다면 수많은 그런 스포츠, 수많은 또 무비, 수많은 드라마, 수많은 음악, 수많은 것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성도들은 그것을 선택해서 잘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삶을 주 안에서 감사하게 누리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생산적인 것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지혜롭고, 도박이나 또 음주나 또 기타 덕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는, 그리고 돈을 웨이스트하고 덕이 되지 않는 부분들은 우리는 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게으름의 결국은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로 바빠요. 그러죠? 다른 일로 바쁘게 되면 안 되는 것이, 우리는 중요한 일, 또 해야 될 일, 그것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남은 시간들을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감사하세요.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그래서 내가 주님이 주신 일의 순서를 정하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에 주어진 그런 각각의 임무가 있어요. 부모는 부모로, 또 직장인은 직장인으로, 각각의 첫 번째 priority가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이죠. 그렇게 우리가 그 먼저 우선순위를 잘 준비할 때 우리는 성실한 삶이 되게 되고, 그 삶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우선순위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주어진 삶에 자신을 잘 준비시키는 것. 나무꾼이 도끼질만 한다고 부지런한 것이 아니고 쉬는 시간을 내서 도끼질, 도끼를 가는 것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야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안식일, 주일을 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한다고 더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먼저 달려간다고 먼저 도착하는 것도 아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집을 세워 주셔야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범사에 잠을 잘 때도 일어날 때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우선순위, 주님이 우리의 우선순위 될 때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이 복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을 잘 감당하는 것, 그 할 일은 첫 번째는 주님을 섬기는데 부지런하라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내가 주님을 섬기는 것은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정말로 열심히 섬기는 것이에요. 또 내가 보았을 때 우리의 목장에서 전화해서 한서 따뜻한 위로의 그런 기다리는 사람에게 내가 나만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훨씬 더 은혜가 되고 그 사람도 또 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랑할 자를 찾는 것 중요한 것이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주의 교회를 볼 때 내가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 똑같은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보다 내가 본 사람이, 그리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믿음은 주 안에서 부지런하다고 해서 우리를 어, 탈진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로서의 기본 일이 있어요. 성도로서의 기본 일을 행하지 아니하면서 삶에만 너무 바쁘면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그 이 말씀을 받는 로마 시대 그 당시의 삶은 성도들은 대부분이 노예가 많았어요. 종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와 같이 이와 같이 주님을 섬기는 것을 이야기할 때는 정말 너무너무 황당한 이야기고 삶과는 맞지 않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인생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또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그리스도가 될 때, 우선순위가 주, 우선순위가 주님이 될 때 우리는 내가 무엇으로 시작해야 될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을 정도까지 열심히 경제생활하는 것도, 봉사생활하는 것, 중보기도하는 것, 대접하는 것. 그래서 물질과 재능과 영적인 섬김 모두 부지런히 해야 된다. 그래서 성도는 부지런한 것이에요. 예수님 믿고 우리의 심령에 내가 보았을 때도 내 영혼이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우울증이나 또 아니면은 그런 무기력증이나 그런 부분에서 얽매이고 있는 것들을 이겨내고 일어나게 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하는 것이고, 또 잠잠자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내게 빛 비추시니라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것으로 다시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부지런하라 라고 한 것은 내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또 세 번째로 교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내면의 그 성숙, 인격이 성숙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교만하게 되고 또 거짓이 따라오게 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불량하고 약한, 아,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구부러진 말, 말을 왜곡시킨 것이요. 말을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바꿔버리는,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고 저 사람에 대해서는 거꾸로 이야기하고, 그런 진실하지 못한 것들이 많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도의 말의 원칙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내 말로 시험에 들게 만들고 내 말로, 그래서 혀의 권세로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가 있다고 그랬고, 내가 그 입술의 복록으로 살아간다라고 잠언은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부러진 말 하지 말라. 내게 이로운 말로, 내게 좋은 말로 말을 바꿔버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실을 사실대로 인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짓이나 교만이나 도벽이나 이런 것들이 중독이 되게 되면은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어떤 그 사모님 아주 많은 것을 가졌고 정말 백화점에서 그렇게 쇼핑하는데 꼭 가면 도둑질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의 충동이 계속 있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내 안에 그런 그 나도 모르게 그렇게 부여잡고 있는 그런 악한 영의 그런 권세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런 도벽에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나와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또 우리 안에서 자꾸 거짓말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짓말한 자는 사단에게 속하여서 거짓말장의 아비잖아요. 나도 모르게 나는 원치 않는데 그렇게 악이 그렇게 행하는 일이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주의 말씀 예수의 이름으로 내 안에 이런 거짓된 말들을 행하는 악한 영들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쫓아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독에 대하여서 우리는 말씀 안에서 잘 해결을 해야 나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면서 주님이 다스려 주기를, 그리고 구부러진 말 하지 말라, 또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라고 하면서 그렇게 어, 사인을 해가면서 자기의 악한 일들을 꾸며나가는 일들을, 그리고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렇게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교만한 것을 말하는 거죠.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것들, 거짓은 내 마음을 죽이는 것이에요. 성령을 속이는 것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의 성령을 속이다가 하루아침에 하나님 앞에 재산까지 팔아놓고 망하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에서 떠나는 것, 자신을 잘 봐야 돼요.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 있으니 숫자 잠언이에요. 여섯 일곱 가지가 있으니 곧 교만한 눈, 우리의 교만한 눈, 우리의 눈에 마음의 창이라고 그랬죠. 나도 모르게 교만한 행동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런 마음을 늘 품어야 되는 것이고, 거울 앞에 서서 주님, 내게서 주님이 어떻게 나타나는가요? 한 번씩 물어봐야 돼요. 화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서 주님, 내 모습에서 어떻게 주님이 나타나는가요? 주님, 악한 모습들을 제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한 형상으로 나를 인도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한 눈, 거짓된 혀, 여기서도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혀가 얼마나 독사의 무덤 같은가라고 하는 거죠. 열린 무덤, 독사의 혀같이 되면 안 되는 것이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그렇게 공작을 꾸며나가는, 그래서 우리의 신체 일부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한 일을 하는 것들, 우리 온몸이 의의 병기가 아니라 악의 병기, 죄의 병기로 쓰이고 있는 것들을 경계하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얼굴에 화장한다고 해서 우리를 감춰주는 것이 아니고 얼굴은 영혼의 창입니다. 웃고 감사하는 것, 주님 닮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자함은 화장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 그래서 마음의 정직함, 입술에 덕을 세워야 되는 것이고, 또 선과 은혜를 끼치는 말로 결국은 성도를 사랑한 데까지 나가는 것이에요. 십팔 절에 보니까 악한 궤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신체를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눈과 혀와 입술, 또 마음과 발, 손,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또 형제의 사이를 이간하는 자를 누가 싫어한다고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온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고 또 하나님께 합당한 그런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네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되고 빛이 되고 책망을 잘 받으면 어떻게 돼요? 생명의 길로 가게 돼요. 우리는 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돈의 사용에서, 인성에서, 또 시간 사용해서, 재능의 사용해서 우리는 다 합당하지 못하고 악하고 게으른 종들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새롭게 부지런하게 주님 내게 주의 마음을 주시고 주의 열정을 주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시고 주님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게 해주셔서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피가 나를 감싸고 나를 인도하여서 주님만 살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변화되어 나가는 그런 삶의 지침서가 되는 생명과 빛과 또 하나님의 등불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훈계를 잘 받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받아서 우리의 죄 많고 허물 많고 하나님 게으르고 악한 모든 것들을 다 제하여 버리시고 거짓된 입술들을 주님 막아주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됨으로 날마다 주의 정결하심을 쫓아서 거룩하심을 쫓아서 주님 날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삶, 은혜의 삶, 생명의 삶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수요 예배.